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꼬미입니다. 오늘은 이걸 해볼 건데 노래를 들어볼 건데요. 이게 일 분짜리여서 일 분만 들을 거예요. 일 분짜리가 아니라 원래는 그런데요. 제가 로그인 안 해서 일 분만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. 오늘은 볼까방, 볼까방 사춘기의, 볼빨간 사춘기의 여행을 들어볼 겁니다. 그럼 바로 시작! Let's go! 이거 노래를 들어보면서 한번 감상을 해보시죠. 이 노래 틀으면서 일초를 해보려고요. 여러분 왜 노래가 안 들리죠? 끝난 거 아니겠죠? 이치한 소리 내 땅 도망가요. 이리저리 치고 도망갈 때 찢어서요. 지쳤어 날 지- 여러분 잠깐 멈추고 다음에는 여러분이 원하는 노래를 들어볼게요. 댓글로 남겨주세요. 노래 들으면서 밀초를 해보죠, 여러분. 꼬미 저 노래 들으면서 밀- 끝났네요, 여러분. 그럼 바이바이.